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베트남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공항 돌아가는 날이고, 마지막 날 제가 비행기가 새벽에 있어가지고 이제 투어를 하고 공항으로 가거든요. 근데 오늘 하롱베이라는 1600개의 섬이 이루어져 있는 그런 데를 갑니다. 거기는 보통 크루즈를 타고 이제 여행을 하기 때문에 여행사를 끼고 이제 거의 가거든요. 그래서 one day 투어로 그렇게 갈 거고 이따가 뵙겠습니다. 지금 여행사에서 버스 타는 데까지 픽업을 해주는데 그 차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또? 아, 잠깐만, 진짜요? 아, 인준죠. 이게 버스가 바로 숙소 앞에 오네요. 저는 따로 이동해서 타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타고 2시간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생수를 준다고 들었는데 왜 안 주는 거야? 지금 가다가 휴게소 잠깐 들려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구경 좀 하고 다시 버스 타야겠다. 3만 동. 지금 휴게소에서 초콜릿 샀습니다. 아, 여기 완전히 로컬 느낌 난다. 지금 하롱베이에 도착해서 그 가이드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그 배 탈 것 같습니다.
영어긴 한데 베트남 억양이.
네. 아, 바로 타는구나. 그리고 여기 같은 이제 패키지 분 중에 일본인들이 계셔가지고 친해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남자 형님 한 분이랑 친해졌고 이제 여자 두 분도 있는데 배 탔습니다. 자리가 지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인준정? 아, 출석부대로 앉았고. 어우, 뜨겁다 여기. 바로 출발하네. Hello. <laughs> 네, 테이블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가 맑네요. 아, 이번 여행이 날씨가 다 좋네. 지금 배에서 점심들이 나왔습니다.
맛있을지 모르겠다. 한번 나중에 보자. 밥. 괜찮나요? 다행이네. 생선. 괜찮네. 새우, 새우. 음식이 계속 나오네. 야, 죽인다. 이게 하롱베이. 기암 괴석들이 많습니다, 여기. 사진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Vlog?
아? 료코 유튜브.
旅行 YouTube。
응.
おー。
はい。
すごい。
<laughs>
後で教えてください。
채널. 아, 뭐 머리가 너무 날리네, 여기. こんにちは。 <laughs> 私は韓国から来ました。あ。
日本から。
<laughs> どこに？ 아, 이게, 日本。
大阪。
大阪？ああ、二人で友達ですか？
はい。
ああ、친구。 <laughs> 어, 上手上手。 <laughs> 구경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말 좀 걸어보겠습니다. 방금 친구들. 친구라네요, 두 명. 아, 죽이네. 여기는 확실히 패키지로 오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아, 새로운 사람도 만나고 좋네. 여행사 통해서 이렇게 오니까. 원래 패키지 그런 걸 싫어했거든요. 혼자 이제 여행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생각보다 괜찮네. 배 음식도 맛있는 것 같아요. 기대 안 했는데. 저기 일본 형님 앞에 계시는데 나고야 산다고 하네요. 이 형님. <laughs>
かわいい。
아, 머리가. 아. <laughs>
撮りましょうか。撮りますか。あ、二人で。
아, 아.
あ、確かに全員。まずいいんですか、二人。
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다 같이 찍습니다.
はい。
<laughs>
すごい。
아, 景色がいいですね。
景色がすごい。
아, 지금 머리가 영. <laughs> 찍어주시면 감사하죠. 혼자도 괜찮습니다. 二人は何歳ですか?
20、
아, 20. 아, 私は28です. 아, 지금, 아, 머리가 에바네, 이거. 머리가 생명인데, 지금. 중요한 순간.
Really good.
<laughs> Where
Me, I'm a fashion photographer.
Fashion photographer.
Yeah, yeah.
Really?
I do reels.
Wow. 오.
Then it's good camera.
Yes, yes. 여기 뭐 친구들도 사귀고 좋네요. 천국이에요, 천국. 과일도 나오고 좋네요. 자, 배가 작지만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뭐 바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냉장고 있고. 주방. 네. 올라가는 곳. 신기한 게 그 한국인 제 옆자리에 앉으신 한 분이 계시는데 일본 그 영상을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 보셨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콜라도 사주셔가지고 얻어먹었습니다. 네, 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보니까 free time이 있는데 뭐 수영을 할 건지 등산할 건지 보트를 탈 건지 이렇게 옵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율적으로. 저는 아마 보트 탈 것 같아요. 애초에 그거 타러 와서. 이제 자유시간인데 한번 가보자. 형님, 何をするですか?
ハイキングか、ハイキングするか、泳ぐって。
ハイキング? 아. <laughs> 어우, 気持ち.
うん。
오, 아, 오, swimming.
400 steps.
야, 죽인다, 여기. 보니까 좋은데요? 막상 보니까. 야, 씨. 友達が大田は、大高、住んでいます。
うん。太田川。はいはいはい。
名古屋。
太田川、僕実家?My hometown?
ああ、あ<laughs> あ、すごい。
Near hometown. すごい。友達日本人です。
あ、韓国人。
韓国人。へえ。
あ、仕事が、
ハイキング。
아, 와, 하이킹?
悩んでる。
아, <laughs> 지금 있나요?
暑い。
보트가? 들어보니까 다음 섬에서 뭐 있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얼떨결에 등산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경치는 좋네. 그래도 등산을 싫어하진 않아서. 한 20분이면 올라오네. 정산에 지금 왔습니다. 아, 暑いですね. 아, めちゃくちゃ. 아, いいね. 아, 와, 사람 많다. 캐시키가 와, すごい.
ねえ、すごい。
사람이 너무 많다. いいね.
いいね。
자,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또 덥다. 땀으로 샤워했다 지금. 아, 드디어 다 내려왔다. 야, 죽인다. 여기 헬스장도 있네.
I'm gonna go to the restroom.
아, 여기는 진짜 수영이 하고 싶다. 보니까 안 좋아하는데 별로. 아, 죽이네요. 엄청 시원하겠다 지금. <laughs> 자, 구경 한번 해봅시다. 아, 다 죽인다. 오랜만에 모래사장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야, 여기가 천국이네. 저 형님 저기 계시네. 형님, 인스타그램 してますか?
うんうん。
오케이, 팔로우 합시다. はい.
僕はね、コータって言います。
그것도
コータ。
아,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아, 죽인다. 내려가야지.
そんな冷たくない。
冷たくない。
うん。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暑い暑い暑い。
暑いです。
あ
暑って韓国語でない？
あ、뜨거。
あ、뜨거。
あ、上手上手。韓国語喋る？
あ、
<laughs> 少し少し。
ちょっとだけ勉強し。
ああ、二人は大学生ですか？ああ、おー。더워. 사람 죽겠다. 역시 일본 사람들이 かわい하네요. 私は日本に4回行きました。
4回。どこどこ？大阪？
大阪、京都、名古屋、静岡、松山。
京都、名古屋、松山。
あ、松山。
松山って愛媛。
あ、松山、松山、道後温泉、道後温泉。
あ、千と千尋。道後温泉。坊ちゃん列車。
あ、大阪、久しぶりに行きたいですね。
坊ちゃん列車。ああ、大阪。
うん、うん。
USJ？
あ
US ユニバーサル・スタジオ・ジャパン。
あ、ノーノーノー。
ああ。
ナンバー。
ナンバ。あ、グリコ。
うん、クリコ。 <laughs> ここで日本人に会えて嬉しい。
あ
<laughs> 나도. 이제 모이기로 한 시간이 돼서 다시 배 쪽으로 왔습니다. りーちゃん、彼女いますか？
結婚してます。
え？結婚？おー、すごいですね。
結婚してて、仕事を辞めるんですね。
ああ。あ。 자, 배로 들어가자. 오, 까만, 까만. 인준정. 아, yes, yes, yes. 오, so hot, so hot. 어우. 원래 그냥 무난한 보트 타려고 했는데 일본인 형님께서 이제 카약을 두 명이서 타야 되거든요. 그래서 같이 타자고 해서 타게 됐습니다. 이야, 이렇게 돼 있네. 여기서 표 검사. 아, thank you. Wow. すごい. 카약? 카약? <laughs> いいですね. Let's go. 이 두 명도 카약 탄다고 하네.
お、
자, 저는 이 친구로 했습니다. 자, 가보자. Ready?
Ready?
All ready?
Yeah, ready.
<laughs> Go. 와, 나 이 얼굴 다 타겠는데 큰일 났네. 잠깐만. 와, 빡센데 이거? 와! 형님! <laughs> Shoes 大丈夫?
えあ、シューズ、オッケーオッケー、大丈夫。
Shoes. 아, 難しいね。 <laughs> 우.
선비가 노를 젓고 있네. 씨. 지금 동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Wow. 이네. 으아, 으아. <laughs> 오! 오! <laughs> Sorry, sorry. 야, 이 빠지면 바로 사망이다, 이거. 나 잠깐만 조끼를 안 했네. 조끼 결착을 안 했어. 큰일 날 것 같다. 수영 못 해가지고 빠지면 바로 갑니다. 카약 재밌네. 카약 타길 잘한 듯? 형이 좀 더 고생해라. 타자 했으니까. みーちゃん結婚いつから？
と、2年半。
2年半。
うん。
すごいね。 <laughs> 日本人二人はどこに어?
あれそうじゃん。
아, 졸라 힘들다. <laughs> 야, 낭만 있네. 베트남 노래 부르시면서 이제 사진 열심히 찍으시네. 저는 혹시 빠질까봐 폰 두고 왔습니다. 네, 빠지면 조지기 때문에 폰 고장나고 뭐 일단 나도 죽고. Wow, speed racer. <laughs> 야, 딱 힘 좋다. 젊은 애들인갑네. 오! <laughs> やばい! 兄ちゃん. <laughs> 형님 수영 못합니다, 저. 아따, 형님 누웠습니다, 지금. 편한갑네.
気持ちいい。
배터리 볼까? 気持ちが.
ああ、気持ちいいね。
<laughs> 아, 하롱베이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쉬다가 다시 출발합니다. こんにちは. <laughs> 오. 자, 다시 동굴로 갑니다. 와따, 형님 죽입니다. 힘드시겠다. 형님 잘 쉬어보소. 사진 좀 찍게. 와, 죽인다. 오, 오, 와, <laughs> Dangerous. <laughs> 와, 방금 암살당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아따, 오랜만에 이런 거 하니까 재밌다. 이네.
いいね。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도 흐리면 잘 안 보이거든요, 경치가. <laughs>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아. <laughs> 눕기 빡세다. 못 눕겠다. Hello. <laughs> Oh my god. 아, 다 왔는데 짧다 좀. 돌아가기 싫다. 형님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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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 와서 갈 뻔했네. 와. 자, 반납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아쉽다. 재밌네. 카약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우리 배가 어디야? 아, 배 여기네. 까마 까마. 지금 카약 다 하고 어딘가로 왔거든요. 이 또 섬을 1시간 동안 구경하는 것 같습니다. 동굴 막 있고 여기 배 내렸고.
I'm gonna go to the restroom quick.
야, 좋다. 보니까 가이드를 따라가나 봐요, 이거는. 야, 여기 동굴로 내려간 것 같습니다. Wow, すげ. Wow. 가이드가 설명해 주네요. 자, 다음 장소로. 오, 오야, 죽이네. 우와, 좀 동굴 탐험하는 느낌 나고 재밌네요. Wow. 자, 다음 chamber로 간다고 합니다. 자, 또 다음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와. 오. Wow.
약간 원시인들이 살던 그런 곳 같기도 하고 보니까 신기하네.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재밌네. 동굴 탐험. 형님 스트레칭 중. 여기가 Last Chamber라는데? Wow.
This is the biggest cave I've came.
빛이 보이는 곳으로 지금 탈출하고 있습니다. 죽이네. 아, きれい.
すごい。
야, 여기가 spot이네. 오, すげえ. すげえすげえ.
すごいね。
아, 이제 구경 다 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おお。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暖かい.
涼しい。
아, 涼しい.
涼しい。
아, 風が.
ね。
다시 배 탔고 지금 좀 더워가지고 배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오늘이면 마지막이네. 뭔가 좀 아쉽네.
This ain't my first rodeo. I've been down this road before. All your pieces on the floor.
하롱베이 진짜 잘 온 것 같습니다. 여기 부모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듯. 지금 뭐 small party 한다네요. 간단한 뭐 음식들이랑 그렇게 해서 먹는 것 같습니다. 배에서. 아따 죽인다. Small party 하러 내려왔습니다. 음식 나왔는데 감자튀김이랑 뭐 과일, 과자 이런 거 있네요. 베트남이니까 가능한 호화로운 그거다. 와인도 주네요, 와인.
Okay, ladies and gentlemen, you have your drink already, right? Together. At the last time I say hai ba, you say Are you ready? Ready. 1, 2, 3.
요!
Nào đỡ em luôn. 1, 2, 3.
요!
2, 3.
요!
2, 3.
요! 여기는 해가 금방 지네요. 보니까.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제 다시 버스를 타러 갑니다. 지금 공항 가기 전에 이온몰에 내려줘서 왔거든요. 와, 베트남도 이온몰이 있네. 일본에서 유명한 쇼핑몰이네요. 처음으로 동남아 베트남 여행을 제가 8일 동안 하고 이제 가는데 느끼는 것도 많고 좀 배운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뭐 얘기해보면서 일본이나 베트남이나 뭔가 이번 여행은 좀 드라마틱한 느낌? 베트남 현지인과 친구가 되고 이제 같이 여행도 하고 처음으로 이제 패키지 여행을 했는데 여행사를 끼고 이제 하롱베이를 갔다 왔잖아요. 확실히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혼자 온 저 같은 사람한테는 사람들 만나니까 이게 좋네요. 여러 국적의 사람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뭐 일본 사람들도 만나서 친해지고 어쨌든 저의 베트남 여행기죠. 베트남 여행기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뭐 일본은 제가 워낙 좋아하는 나라다 보니까 자주 등장할 것 같긴 한데 동남아도 굉장히 다른 문화에다가 아시아랑 다른 느낌이어서 좀 신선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동남아 일본 위주로 정복하고 좀 뻗어나가는 식으로 앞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향성은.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컷!